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꼭이요. 꼭꼭꼭. <laughs>
전국민 대표 외식 메뉴 삼겹살. 하지만 당신이 알던 삼겹살은 잊어라. 다양한 속재료를 품은 구멍 뚫린 삼겹살의 속사정. 그 신박한 맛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아, 궁금해요, 궁금해.
1타 2피. 새우도 먹고 고기도 먹고 두 마리를 동시에 잡죠. <laughs>
삼겹살만 먹어도 맛있는데 날치알 식감이 너무 좋아서 더 맛있어요. 최고예요, 최고.
먹신 김보원의 본격 미식 탐험. 방방곡곡 찾아보고서 와, 이 노릇노릇 삼겹살, 이 속재료들. 자자, 정신 차리고 구멍 뚫린 삼겹살 그 맛의 비밀을 해부하라. 가장 기본은 최상의 재료, 원산지와 중량을 아주 깐깐하게 체크하신다고 하는데요. 아, 근데 사장님, 듣자 하니까 6.8kg만 고집하는 이유가 있으세요?
네네. 네네. 고기가 지방층도 가장 적절하게 분포되어 있고 사이즈도 가장 적정해서 이걸 쓰고 있습니다.
아, 역시 맛을 아는 남자. 그리고 제가 아까 고기를 살짝 봤을 때는 분명히 구멍이 뚫려 있었거든요?
네네. 네네.
아니, 근데 이거는 구멍이 없어요.
네.
아니, 어디서 뚫어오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고요.
네.
제가 직접 구멍 뚫는 작업하고 있습니다.
직접요?
네.
구멍 뚫린 삼겹살은 비장의 무기에서 탄생된다. 각 맞춘 고기를 넣었다 빼면 유일무이 구멍 삼겹살 완성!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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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진짜 구멍이 막 제대로 뚫렸어요. 제 눈도 다 보이는데. 아니, 어떻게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요 안에 맛있는 속재료를 넣을 생각을 하신 거예요?
네. 그 만두, 그다음에 뭐 순대 같은 것도 보면 안에 속재료들이 들어가 있잖아요.
네. 그죠, 그죠.
예. 그냥 먹었을 때보다 안에 속재료들이 들어가 있을 때 훨씬 더 맛있어서, 예.
또 가득 들어있을 때.
그래서 삼겹살에도 한번 넣어볼까? 그 생각이 시점이 시작돼서 넣게 됐습니다.
처음에 시행착오도 좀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처음에 칼 각도나 그다음에 뭐 두께 같은 것 때문에 애를 좀 많이 먹었어요.
네.
그래서 한 2년 가까이 제가 고기를 직접 배워보자 해서 2년 동안 사바퀴를 직접 배웠고요.
네. 네.
그러면서 기계를 뭐 완벽하게 이렇게 만들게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제가 또 듣자 하니까 뭐 기계를 만드시고 특허까지 내셨다면서요?
예. 네. 저희 국내 그 기계가 특허 등록이 돼 있고 이번에 중국에도 특허 등록이 됐습니다.
네. 아우, 욕심쟁이. 문득 떠오른 아이디어를 그냥 지나치지 않고 발전시켜 세상에 없는 특별한 삼겹살을 탄생시킨 사장님의 열정 인정합니다.
찾아보고서 맛집의 비밀 재료 깐깐 특허맨.
노릇노릇 삼겹살과 손님들이 보입니다.
여기 새우 날치 젓갈 주세요.
카레 하나, 치즈 하나요. 추가.
젓갈 하나랑 마늘 하나요. 원하는 것이 있다면 무엇이든 넣을 수 있는 취향 저격 구멍 뚫린 삼겹살, 도톰한 삼겹살 속에 반짝반짝 날치알, 고소한 치즈까지 말해 못하겠습니까? 와, 진짜 안에 넣는 속재료가 딱 봐도 많은데요.
네.
몇 가지나 되는 거예요?
저희가 7가지 있는데 새우, 날치, 젓갈, 마늘, 카레, 예, 그리고 치즈.
오! 카레. 치즈.
네. 손님들 반응은 일단 와서 드셔보시고 나서 호불호가 갈리는 것도 있지만 좋아하시는 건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먹방도 이렇게 먹방 TV도 하고 있는데 예, 그거 보시고 하루 전이나 이틀 전에 너무 이게 괜찮겠다 싶은 거 꼭 전화 주세요.
하시잖아요.
그러면 저희가 또 만들어 드리기도 합니다.
아니, 저도 이왕 이렇게 온 김에 일손을 도와야죠.
네.
저도 속재료 넣는 거 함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저렇게 일일이 하는 거구나.
야, 진짜 신기하다. 저렇게 놓네.
보원 씨 저렇게 열심히 일하면은 당당하게 많이 먹더라.
근데 정말 저기는 뭐든 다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야말로 1타 2피 맛으로 꽉꽉 채운 구멍 뚫린 삼겹살. 한 번 맛을 보면요 멈출 수가 없는다요. 아우, 맛있겠다. 아, 맛있게 드시는데 이 집 자주 오세요?
진짜 오늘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너무 맛있고요. 우리 한 판도 안 먹고 또 새로 시켰어요.
와, 홍보 모델이 따로 있다고 들었는데 아, 여기 계시네요. <laughs> 그러면은 이거 처음 드셔보셨잖아요.
예.
맛이 어떤지 한마디로 정의해 주세요.
일단 먹어봐야 압니다.
드셔보세요. 음미하시고 음미하시고.
경상도 말로 죽여줍니다.
아, 죽여줍니까? 아, 그럼 또 안 들어볼 수가 없죠. 삼겹살로 삼행시 한번 들어갑니다. 삼!
삼삼한 삼겹살을 먹으니 이래 겹겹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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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쌓인 고기들이
겹! 살!
살살 녹아서 그냥 사르르 흘러내려요.
와, 와, 최고 최고.
그냥 흔한 삼겹살만 먹다가 독특한 삼겹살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오, 표현 너무 좋다. 그럼 한마디로 딱 정의하자면?
춤으로 보여드려도 돼요?
오, 춤, 춤, 춤! 오! <laughs> 찾아보고서 맛집의 비밀, 골라 먹는 맛.
어우, 현기증 나.
아, 뭔가 분위기를 보니까 이제 먹나 보다.
야, 생고기 보고서 이게 군침 돌기는 진짜 처음이다.
저 김보원 이 순간만을 기다렸습니다. 이 영롱한 빛깔, 이 감동적인 조합. 오늘 목에 기름칠 좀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와, 이 보원이가 그냥 하루 종일 가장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시간이에요. 드디어 시식 타임. 아.
이건 날치알이고 그리고 새우 삼겹살 그리고 치즈 준비했습니다.
네. 치즈 여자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이 3, 베스트 3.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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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일단 드셔보시죠. 이런 느낌이에요. 구멍난 가슴에 삼겹살 흘러 넘쳐. 삼겹살이 원래 완벽한 음식이잖아요. 99% 완벽한 음식인데 부족한 1%를 이 치즈가 채워주는 느낌. 이로써 100% 완성이 되는 삼겹살. 와! 자, 이번에는 새우 한번 드셔보시죠. 삼겹살. 이 안에 새우 있다고 왜 말을 못해? 새우 넌 내 거라는 거 왜 말을 못하냐고! 새우 넌 내 거야! 새우야, 가자! 죄송합니다. <laughs> 네, 드시죠, 드시죠. 어머머! 아, 사장님 당황하셨어. 아, 사장님. 아니, 그렇게 듣기 싫었어요? <laughs> 아무리 제가 먹신이어도 뭐 삼겹살 냄새 판매하시면서 계속 맡으시고 또 심지어 삼겹살 매일 한 번은 드실 거 아니에요?
네네.
그러면 좀 질릴 법도 하거든요. 어떠세요?
제가 이제 또 방송 찍을 때도 이렇게 새로운 걸 도전해 보다 보니까 좀 느끼하지 않고 물리지 않는다 그래야 되나?
네.
새로운 걸 먹다 보니까
한 번 드실 때 몇 인분이나 드세요?
보통 많이는 못 먹고 2, 3인분 정도 먹는데,
많이 드시는 거예요? <laughs> 2, 3인분이면.
모르겠어요. 저도 이게 조금만 더 있으면 리포터님처럼 이렇게
아유, 무슨 말씀이야. 아, 자꾸 은근히. 아, 왜 자꾸 보내세요, 저를. <laughs> 단 한 번도 보지 못한 로맨스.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뜨거움. 우리의 만남에 직진만 있을 뿐이야. 본격 먹방 멜로 삼겹 남녀. 순식간에 <laughs> 다 비었네요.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네.
진짜 그냥 삼겹살만 먹는 느낌이 아니고 안에 재료가 다 다르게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뭔가 삼겹살만 시켰는데 일석이조.
네네. 네.
님도 보고 뽕도 따고 도랑치고 가재 잡고 1+1 그냥 다른 메뉴를 다른 음식들을 먹은 느낌이에요.
네, 그렇죠.
오, 좋았어요. 아주 좋았어요.
마지막 공식 질문입니다. 우리 사장님에게 구멍 뚫린 삼겹살이란?
구멍 뚫린 삼겹살이라 저에게 인생의 전부다. 이 삼겹살 만들기 위해서 되게 좀 힘든 부분이 많았었어요. 특허 관련 부분, 장비를 만드는 부분, 너무 좀 힘든 일이 많았었는데 삼겹살에 구멍이 뚫린 것처럼 그렇게 막힘없이 인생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구멍 뚫린 삼겹살이 진해를 넘어서 대한민국 쭉 끝까지 뻥! 뻥! 뚫려 나가기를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으라차차차! 뻥!
사랑했던 그 말 때문에.